샤오미 로봇청소기 E10, H40, M8, JONR, M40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가성비 로봇청소기 끝판왕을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. 각 모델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며 당신에게 맞는 최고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샤오미 로봇청소기 E10, 화이트 색상으로 깨끗함을 선물합니다. 이십삼만 구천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리한 청소를 경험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드세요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H40 미지아 로봇청소기 D 백일 씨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로봇 청소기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삼 위입니다. 미홀 M8 Lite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자동충전, 먼지 비움, 추락 방지 기능에 고성능 엘디에스 센서와 앱 연동까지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스마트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최첨단 JONR 올인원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흡입력과 엣지 청소, 물걸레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췄습니다. 오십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미홈앱 연동으로 편리함은 덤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흡입력과 넉넉한 물탱크로 깨끗함을 선사하는 샤오미 로봇 청소기 M40. 간편한 앱 연동으로 더욱 편리하게 청소하세요. 지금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